안녕하세요 여러분, 윤입니다. 자, 오늘은 엄마가 마스크 빼고 선글라스를 꼈죠? 네.
음.
근데 오늘 먹어볼 거는 허니버터칩 새로 나온 맛, 그리고 구운 옥수수랑.
그 다음에
이거 안 먹었었잖아.
그거 먹었었잖아. 먹었었잖아 우리 이거 했을 때 이거 먹었었죠. 그리고 코끼리 베이글, 엄청 핫한 베이글집 아시나요?
네!
거기서 사온 코끼리 샌드위치 요거랑 그다음에 코끼리 시그니처 요거 플레인, 그리고 완전 코끼리의 유명한 핫 아이 핫 생크림 베이글 요렇게 사봤습니다. 자, 오늘은 다행히 음, 열한 시 몇 분쯤 갔더니 요렇게 있어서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자, 오늘은 특별히 요거 허니버터칩이랑 구운 옥수수도 있습니다.
네, 우리 뭐 먼저 먹어볼까요?
아, 거꾸로 해야 뭐 먼저 먹어볼까요?
빵을 먼저 먹어봐야 되겠죠.
아, 요걸 이렇게.
자, 요거. 아, 윤재야, 이거 놔둬, 여기 엄마.
예. 아, 맞다! 그리고 엄마의 음료는 맥주고요.
아니야!
잘 먹겠습니다.
안 보이게 놔둬야지.
아니, 어떤 먹방러들 보면 자꾸 이렇게 음료 소개한단 말이야.
아, 그래도.
그리고 그때 먹었던 젤리들도 나왔습니다. 자, 오늘 엄마가 요양보호사 시험을 봤습니다.
결과는 내일.
아니, 결과는 나왔어.
뭔데?
합격! 합격! 예!
<laughs> 요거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뭐, 뭐부터 먹어볼까요? 네.
자, 어, 한 입 먹어보세요.
요것들은 다 후식으로.
아, 귀여워, 윤재. 어떤 느낌이에요?
음, 음,
음, 음.
모르겠어요.
크림치즈 맛도 나고.
약간 요게
크림치즈 아니냐, 이거?
치즈, 치즈.
생크림이 아니고 크림치즈 같은데? 왜냐면 크림치즈 맛이 나.
그치, 그치.
음.
아이고, 굳었다.
음. 진짜 달지 않아요. 오늘같이 더운 날 얘를 포장해 오느라 엄청 힘들었습니다. 음.
요거는 뭐야? 음.
그거는 아무것도 안 든 플레인.
이거 내 검지손가락이 아주 쏙 들어가는데?
음! 음, 음.
이거 안 빼져!
안 돼, 안.
연지도 들어가고 토끼도 들어가고.
먹방 하는 사람들은 진짜 이거 어떻게 이렇게 다 먹냐?
아이,
응?
그냥 니네 살찌겠다.
바로 할머니의 말씀. 니네?
살찌겠다 이씨.
이씨까지는 안 해도 되지. 이씨가 있어 할머니가 언제? 할머니한테 여쭤봐. 할머니가 이씨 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응?
수염이 생겼어.
아 귀여워. 이제 코도 생겼어요. <laughs> 앞에 가봐, 앞에.
아이, 우는 거 가지고 장난치면 천불 나와.
귀여운 윤재. 오늘 윤재는 위치 형아랑 노느라고 학원도 다 빠지고 게임만 했대요. 아 근데 맛있어.
음.
이 밤에 먹는 건데 너무 맛있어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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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아니야.
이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샌드위치.
내 거 왜 뺏어?
왜냐 이름이 코끼리 샌드위치.
얘는 다 코끼리네요, 요건.
어, 왜냐면 코끼리 베이글이거든. 자, 보세요. 여기 안에 이렇게 들어있어요.
아이.
이렇게.
아, 그리고 채소 싫어하시는 분들은 양파랑 요거 다 뺏어 드세요.
윤재가 먹어보세요. 윤재 먼저 샌드위치 도전!
음.
아우.
어, 먹어! 먹어!
이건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지?
이거 한 입 먹고 어떻게 알아?
음, 맛있어. 아, 딱 그 햄버거 맛! 패티 없는 햄버거.
패티 없는 햄버거 맛이 없을 것 같은데.
아니, 그,
응?
그, 그 패티 말고, 뽀로로 패티.
그러면 어 썰렁한 무엇? 음, 얘는 겨자씨 그 뭐냐 이거 이거 뭐죠? 홀그레인인가?
잠깐만요.
그걸 엄청 많이 발라놓고. 그러면 그거 뭐야? 베이글 맛집인데 샌드위치를 팔면 샌드위치도 베이글이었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러네.
그건 아닌데? 베이글이 아닌데? 근데 추워?
어.
좀 줄여. 에어컨 아래 있어서 윤재가 춥대요. 이, 이, 이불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청포도 이불.
샴푸, 샴푸.
모두 사랑하리
노래해봐, 윤자.
응? 까먹었어. 커다란 덩크 아름다운 파랑새. 까먹었어.
저는 오늘 요양보호사 시험을 끝냈기 때문에 요거를 한 잔 마시는 걸로.
근데 맥주 책상 아래다 두고 있어요 지금.
왜냐면 너랑 같이 방송하니까 애기 있는 데서 이렇게.
왜?
자, 너 한 잔 더 먹어요? 먹어요, 안 먹어요?
아, 괜찮아요.
아까 너무 맛있다 하지 않았어요?
한 입 더.
한 입 먹고 너무 맛있다 하지 않았어요?
어, 한, 한 입 더.
그런데 한 입만 먹고 그만두는 건가요?
한 입 더 주세요.
가능한가요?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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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마토. 토마토가 윤희를 좋은가 봐.
응.
음. 근데 오늘 재밌었던 얘기 좀 해드려.
응?
요즘 날이 너무 더워서 어떡해.
여름방학.
저희는 먹방이라기보다는 먹는 걸 소개하는 정도로만 생각해 주세요.
네. 많이 먹지 않아요.
음, 많이 먹지 않는 게 아니라 많이 먹지 못해요.
네. 저희 둘 다 소식하고, 그, 나는 그 뭐였더라, 장이 작잖아.
위가 작다고 해줄래?
아, 위. 장이래. 게다가 멘탈도 유리.
멘탈도 유리 멘탈이야, 윤재?
아니,
어떡해!
어, 아까.
할아버지!
아, 할아버지!
어떡해!
다시 해야 돼? 아니, 아니. 이제 와서 다시 할 수가 없어.
음, 이렇게 먹으면 없어, 사실. 음, 맛있어.
할아버지!
윤재가 할아버지한테 지금 조용히 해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요 샌드위치에 크림치즈 요걸 올려요. 그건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 플레인.
플레인이 더 맛있는데?
음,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 거야. 아니, 못 찍어 먹어, 이제 이게 이런데.
나 찍먹이란 말이야.
이 빵에 이게 들어가 있는 거야.
그래?
응? 야, 이거 무슨 맛이야? 이건 요 샌드위치에 요 크림치즈를 바르니까 너 먹어볼래, 한 입?
응, 아니?
너무 맛있는데?
그래.
음, 음, 맛있다. 입에 있는 거 먹고.
음. 도너츠야?
아니, 베이글. 베이글이라고 물에 찌는 거랄까? 어때?
음.
음, 이게 크림이 너무 맛있어. 크림.
응.
음, 맛있어, 맛있어.
어, 참고로 제가 어제 앞으로 제가 핫소스는 거의 맨날 먹방에 나올 예정입니다 했는데 지금은 안 어울려서 안 나와요.
음, 맞아.
어울리는 데만 나와요.
근데 지금 여덟 시 반인데 이렇게 먹으면 언제 자냐?
한 열 시, 열한 시 삼십 분?
어, 너무 늦게 자면 안 되는데. 아, 시원하다.
이제 요거 두 개를 한번.
이거 먹어보지도 않고 이거 한 입 이렇게 먹고 말면 어떡하냐, 윤재. 우리 윤재는 입이 약 작아요. 그래서 그래요.
아니, 나 이거 봐봐. 이거 뜬다?
아유, 아유.
<laughs> 대충. 이걸 먼저 먹어, 이거.
그래, 먹어봐라. 엄마 내일 요거 샌드위치 싸가서 먹으면 안 돼?
엄마는? 아니, 엄마.
어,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엄마도 먹어. 오, 맛있겠다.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 구운 감자랑 같은 건데 구운 옥수수가 나온 거예요.
구운 감자보다 옥수수가 내 입맛에 아주 딱 맞아. 엄마 먹어봐, 먹어봐,
응? 음, 엄마 맛있는데?
먹어봐.
맛있어. 너무 맛있다.
엄마, 나 좋은 생각이 났어.
근데 엄마 이거 너무 맛있어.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
이거 여기다가 찍어 먹기.
어, 먹어봐. 좋은 생각.
엄마 먹어봐. 우와, 천국이다.
근데 윤재야 듬뿍 찍어 먹어야지. 어, 크림이 너무 맛있는데?
먹어봐.
먹어보겠습니다.
오지. 이게 진짜 천국이지, 진정한.
잠깐만, 요것만 먹어보고 맛을 설명해드려야지. 말레이시아에 있는 채모,
땡.
최모진 이모가 궁금해할 수 있잖아.
아, 최고 땡.
채모땡?
응.
그럼 너무 이름을 가리나. 최모진.
뭔가 조금 짜면서, 아니, 딱 이건 구운 옥수수 맛이라 해야 될까?
근데 뭐든지 오리지널이 제일 맛있어.
난 요게 더 맛있던데.
오리지널이 제일 맛있어.
나는 검을 뽑는 무사다. 밥. 이 속담 아세요?
이제 허니버터칩은 내일 뜯어. 이거 다 뜯은 거 먹어야 되니까.
안 돼, 안 돼.
그럼 다 못 먹잖아. 이거 아깝잖아. 이거는 내일 먹고 다음 먹방 때 간식으로 먹는 거야.
아이, 요게 계속 이어져, 허니버터칩이.
그러니까 계속 연속으로.
엄마 그거 알아? 우리가 자꾸 이렇게 하면 다른 유튜버들이 먼저 찍어.
응. 다른 유튜버들이
그래서 말 스포일러.
스포일러가 될 수 있어? 지금 안 하면?
응.
어?
응.
아, 궁금증을 유발하자 그러면.
아니, 다른, 요거 안 보고 사람들이 다른 사람 찍는 거 본다니까, 요거?
아니, 우리 구독자분들은 안 그러실 거야. 기다려 주실 거죠?
아이,
이거 윤재가 먹는 날까지 기다려 주실 거죠?
아이, 나 지금 먹고 싶다.
이거 다 먹어야지. 여름이라서 이제 따놓으면 맛이 없어져.
아,
우리가 따, 우리가 일반 유튜버들처럼 따고 다 먹는 게 아니잖아. 그럼 버릴 수밖에.
수박이라고?
<laughs>
머리에 수박게?
마무리해 이제.
응? 아, 잠깐만. 그,
엄마 노래한다 술 취해서.
응. 노래 해봐.
싫어.
어디 해봐.
싫어.
이거 맛있어.
음, 맛있어, 맛있어.
나가 이걸 이렇게 한 다음에 <laughs>
야, 음.
봐, 이걸 잠깐 이렇게 하면
짜잔.
꿀 완성.
샌드위치 맛이 괜찮네.
잠깐만, 요거 눈 같은데? 눈?
음, 눈 같다. 이제 마무리하자 이제.
마무리하고 싶은 거거든?
음. 너무 길게 하면 안 좋아해 구독자분들.
아, 아, 마지막, 마지막 하나.
만담이냐 이거 너랑 나랑?
어?
만담이야?
만담이 뭐야? 아, 잠깐, 만담이 뭐냐고.
안녕. 우리 둘이 대화하는 거. 그럼 재미없어 하시잖아. 빨리 끊어 이제.
여러분들, 내가 이거 먹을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여러분들 안녕.
안녕.
내일 모레 또 찾아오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가 먹방이랑 유튜브 찍는 날은 월, 월, 수, 금, 일, 월, 수, 금, 일입니다. 아, 월, 수, 금이랑 너무 뻔 힘들지.
응. 그거만 찍어.
엄마가
화목, 화목.
화목,
좋아. 화목 콜.
화목 콜.
찍어 빨리 인제야.
자꾸 화요일, 목요일에만 찍겠습니다. 그럼 내일 찍어야 되네.
음, 다음 주부터 화목에 한다 그래.
다음 주부터 화목하고 이번 주는 없습니다.
음, 음, 맛있다 이거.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 윤!
어?
아. <laughs> 안녕.